안녕하세요. 오늘은 이사야 이십구 장의 말씀을 가지고 철저한 회개와 순종만이 살 길이다, 이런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죠. 어, 이사야 이십구 장에서는 예루살렘을 아리엘이라고 호칭을 합니다. 이 아리엘은 여러 가지 해석이 있겠지만 보통 하나님의 번제단, 이런 의미로 저희는 보고 있죠. 그래서 그곳에 이 말, 다시 말하면 이 하나님의 성전이 있는 예루살렘을 아리라고 부르는 것은 지금 하나님의 거룩함을 지켜야 될 예루살렘이 하나님의 거룩함 속에 들어오지 못하는 것을 은연중에 보여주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이 예루살렘에 임할 환난과 심판을 아주 직설적으로 예언하고 있습니다. 예루살렘, 즉 남유다 백성들의 영적 상태가 겉으로는 예배와 절기가 있고 종교적인 행사는 있지만 그 마음과 중심이 하나님께로부터 멀어졌다라고 책망하면서 그러한 하나님의 그 믿음을 따르지 않은 위선적인 삶에 대해서 하나님이 애통하시며 그들을 심판하겠다라는 메시지가 계속해서 강조되고 있는 것입니다. 또한 이 남유다의 백성들이 하나님을 의지하지 아니하고 세상의 권력과 자신의 힘을 의지하는 모습을 또한 하나님께서는 책망하십니다. 그럼에도 이 이십구 장 후반부에 보면 하나님께서는 이러한 패역한 백성들을 끝까지 포기하지 않으시고 회복시키기 위해 기다리신다는 위로와 희망의 메시지도 같이 전달이 되고 있는 것이죠. 그러니 여러분, 지금 심판과 지금 하나님의 회복이 같이 전달되고 있다는 것은 무엇일까요? 지금 하나님 앞에 교만한 자는 심판이요, 하나님 앞에 철저하게 회개하고 돌아오는 자는 정말 하나님의 주권적인 은혜로 다시 회복할 수 있고 그 은혜를 입을 수 있다는 것을 말씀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토기장이기 때문에 이 진흙을 하나님의 뜻대로 빚는다라는 비유를 통해서 우리 인간의 악한 부패와 반역, 자기 마음대로 토기장이의 뜻이 아닌 이 그릇의 마음대로 사는 하나님의 그 불신앙을 꾸짖으면서 하나님만이 오직 주권자요 인생의 주인이심을 강조하고 있는 것이죠. 그러니 지금 이 이사야서 이십구 장은 우리의 신앙생활 중에 지금 가장 중요한 것은 진심으로 하나님께 마음을 돌이키고 의지해야 한다. 회개 가운데로 돌아야, 돌아와야 한다. 겸손하게 나의 죄를 인정하고 하나님 뜻 순종하는 그런 삶으로 우리가 돌이켜야 한다는 것을 계속해서 권면하고 있습니다.
결국 여러분, 이 구원과 회복은 철저한 회개와 순종만이 살 길이라는 사실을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는 것이죠. 이 말씀은 단순히 이사야 시대의 이스라엘 백성에게만 주신 것이 아니라 오늘 우리에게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을 의지하지 아니한 교만한 마음, 이 세상의 문화와 세상 속에 들어가 주님의 뜻대로 살지 못하는 마음, 내 육신과 욕망에 사로잡혀 이 세상의 가치관에 매달려 사는 마음, 내가 예배를 드리고 말씀을 보고 기도를 하는 종교적 행위는 있으나 그 진실한 중심과 마음은 하나님께로 떠나 하나님의 삶이 없는 것, 그것이 바로 가장 무서운 심판을 불러오는 우리들의 죄라는 것이죠. 오늘 주님께서는 우리에게 이 말씀을 통하여 다시 한번 기회를 주십니다. 철저한 회개와 순종만이 살 길이다. 오늘 다시 한번 이 말씀을 통하여 주님의 은혜를 받는, 그리고 주님의 이 놀라운 깨달음을 얻는 귀한 시간 되기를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이 하나님의 심판에 대한 두려움이 우리 안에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 두려움이 철저한 회개와 순종으로 나아가 다시 한번 하나님의 은혜를 입는 회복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우리의 삶이 바로 이러한 주님을 인정하는 삶, 주님 앞에 나아가는 믿음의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나이다. 아멘.